안녕하세요. 주식마법사TV입니다. 6월 28일 월요일 오늘의 종목 리뷰 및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난 토요일 새벽 마감한 미국 나스닥 0.06% 하락 마감했죠. 나스닥이 신고가를 갱신하다가 이렇게 조정받는 보합의 모습을 보였습니다. 오늘 열린 아시아 증시도 다들 보합 부근에서 끝났는데요. 니케이가 마이너스 0.06%, 대만은 0.5% 상승 마감했습니다. 자, 그에 따라 우리나라장 코스피도 나스닥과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. 0.03% 거의 한 보합에서 마감을 했습니다. 신고가를 갱신해주면서 이렇게 옆으로 조정받는 아주 양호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은 카카오입니다. 카카오 오늘 0.32% 상승 마감했는데요. 거의 보합에 머물러 있었죠. 이틀 전이었죠. 이렇게 거래량, 거래대금을 터뜨리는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상승을 하더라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난 금요일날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도 14만원대 중반 21이동 평균선 부분이죠. 이런 부분에서 저점 매수 전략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카오 같은 경우에 오늘 수급을 보셔도 또 외국인이 또 54만 주 빠져나갔죠. 기관 역시 17만 주 빠져나갔고요. 개인이 64만 주 순매수했습니다. 일단 카카오의 전략은 14만원대 초중반 이런 부분에 매수를 해가지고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전략, 그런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자동차 관련주입니다. 오늘 자동차 관련주들 역시 조정이 나왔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먼저 기아부터 먼저 보시면요. 기아가 9만원을 살짝 무너뜨려 버렸죠. 89,500원. 이 정도는 양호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아 같은 경우에 이 87,000원 이 저점을 깨뜨려서는 안 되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전일 현대위아를 종가 오버나이트를 했습니다. 자, 현대위아 보시면 오늘 주가 지수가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. 시초가가 마이너스 1.4%로 시작을 했고요. 시초가에서 이렇게 밀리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처음으로 이 5일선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이 11선 부분을 저점을 사가지고 단타 거래를 하면 된다고요. 현대위아의 11선은 한 10만원 부분이죠. 10만원 부분까지 레인지를 잡고 매수를 해가지고 단타를 쳐서 손실을 만회하는 전략을 세워봤습니다. 얘가 아침에 10만 1,500원까지 이렇게 찍었죠. 저는 10만 1,500원, 2,000원 요 부분에 매수를 해가지고 단가를 한 10만 3,000원 부분에 맞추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얘를 뭐 10만 4,000원, 4,500원까지 전량 매도를 하고 종가 부분에서 다시 얘가 이 5일선을 회복해주는 그런 도치형의 그래프가 나온다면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. 하지만 얘가 끝내는 5일선을 회복해주지 못했고요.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얘도 이 11선을 살짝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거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카카오가 이렇게 시세가 좋다가 첫 번째로 11선이 살짝 무너진 지난 금요일이었죠. 지난 금요일의 모습, 그런 모습을 머릿속에 상상하고 내일 현대위아를 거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해운주입니다. 자, 오늘 해운주들이 또 시세를 주었습니다. 자, 팬오션이 대장이죠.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난 금요일날 신고가를 이렇게 경신했다가 오늘도 3.5% 상승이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수급을 보시면 기관이 또 매수를 했죠. 기관 중에 사모펀드, 이 사모펀드가 매수를 했고요. 뭐 오늘 이렇게 상승했던 까닭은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죠. SCFI 역대 최고치 경신 소식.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금요일 오후쯤에 이렇게 발표가 되는데요. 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역대 최고치를 갱신했다라는 그런 뉴스 때문에 또 한 번 더 상승을 나타내 준 거죠. 지난 토요일 방송에서 제가 이렇게 한 전고점이죠. 7,800원 요 부분까지 노려보겠다고 했는데요. 요 부분까지는 이제는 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자, 왜냐하면 수급이 정말 좋고요. 기관 수급이 너무 좋기 때문에 뭐 오늘 저점이죠. 이 8,300원 이런 부분을 지켜줄 수 있는지 여부, 그리고 이런 부분까지 온다면 8,300원 이 윗단에서 하루 이틀 뭐 사흘 정도 8,300원 요 윗단에서 조정을 받는다면 종가 오버나이트 고려해 보겠습니다. 그만큼 지금 현재 팬오션의 차트나 수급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뭐 티케이케미칼 역시 마찬가지죠. 오늘 종가상 신고가를 갱신해 주었죠. 티케이케미칼 얘도 팬오션과 함께 같이 봐줘야 할 것 같고요. 자, 다음은 진단키트 관련주입니다. 오늘 진단키트 관련주들 그다지 힘은 쓰지 못했습니다.
하지만 PHC가 관계사 필로시스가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출 허가 그런 거로 말미암아 상한가를 갔죠. 전일 제가 종가 오버나이트를 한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가 7.59% 시작을 했죠. 제 같은 경우에는 얘를 시초가에 일단 반은 팔았습니다. 반은 시초가에 매도를 했고요. 그 다음 반은 시초가에서 이렇게 슈팅을 주면 매도를 하려고 했는데 얘가 음봉을 만들어 버렸죠. 그래서 나머지 반은 2만원 요 부분에 전량 매도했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이 휴마시스를 뭐 거래는 하지 않았습니다. 이게 계속 그래프가 아래로 처지는 그래프가 나왔고요. 하지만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뭐 끝난 것 같지는 않고요. 왜냐하면 오늘 이 델타 바이러스와 관련이 돼 가지고 mRNA 주식들이 또 갔죠. 그리고 스푸트니크 관련주들도 이렇게 갔습니다. 순환을 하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진단키트가 당장 내일 뭐 이렇게 급락을 하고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요. 뭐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자, 3분봉 차트 보시면 전일 저점이었죠. 뭐 18,000원 부분, 요 부분을 내일 뭐 지켜줄 수 있는지 여부가 중요하겠고요. 요 부분 만약에 깨진다면 17,250원 이런 부분까지 열어두고 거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얘가 다시 상승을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긴 양봉을 만들어 준다면 다시 뭐 이게 재랠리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일 차트의 모습에 따라서 종가 오버나이트도 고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다음은 SK바이오사이언스인데요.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가 3.92% 상승을 나타냈죠. 오늘 뭐 장중 거래를 했다라는 건 아니고요. 얘가 지금 시간의 가격이 좋습니다. 3.14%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. 자, 시간의 가격이 3.14%면 16만 4천원입니다. 자, 16만 4천원 요 부분이겠죠. 요 부분이 내일 뭐 시초가에 형성될 것 같은데요. 얘가 지금 시간의 가격이 좋은 이유가 국산 백신이죠. 코로나19 백신 임상 3상 뭐 시험 계획을 제출했다라는 뉴스가 장 끝나고 떴죠. 그래서 얘가 지금 16만 4천원에 지금 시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요. 얘가 3월 18일 날 상장이 되었죠. 3개월 기간 보호 예수 물량이 330만 주였는데요. 이렇게 6월 18일부터 기간의 보호 예수 물량이 이렇게 나왔고요. 지금 현재로서는 기간의 보호 예수 물량 뭐 거의 다 나온 것 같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물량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일 뭐 기간의 보호 예수 물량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얘네를 뭐 시초가에 매수를 하기보다는 시초가 3분봉을 한번 기다려주고 3분봉에서 강한 위로의 슈팅이 나올 때 그때는 매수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. 첫 번째 뭐 저항선은 17만원이 되겠죠.
이 17만원 부분을 뚫어준다면 이 17만원 부분을 뚫어준다면 그다지 매물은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좋은 재료가 나온 날에는 또 그 재료를 빌미 삼아서 시초가를 고점으로 형성하고 이렇게 음봉을 맞을 수 있다라는 거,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에서 계속 3분봉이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인다면 굳이 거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굳이 장중에 거래하기보다는 이렇게 음봉이 나왔을 때는 종가에 매수하는 전략, 그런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메타버스 관련주입니다. 자, 메타버스 관련주들 오늘 뭐 새로운 종목이 또 나타났습니다. 원래 메타버스 관련 대장이 뭐 선익시스템이죠. 이렇게 1등이 선익시스템이 주춤하다 보니까 그 뒤에 다시 옵티시스가 또 시세를 주었죠. 옵티시스조차도 단기 과열 예고가 떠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나흘 연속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. 그러던 와중에 또 새로운 종목이 1등으로 나섰습니다. 아진엑스텍인데요. 이 아진엑스텍이 오늘 뭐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트리면서 또 상한가를 갔죠. 그 다음에 시세를 주었던 게 이 인텔스였습니다. 자, 인텔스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메타버스 활용 청년과 소통 뭐 이런 거로 뭐 이재명 정책 관련주로 또 엮여가지고 얘가 뭐 상한가를 갔는데요. 참 주식시장 웃깁니다. 메타버스로 엮이면 메타버스 관련주들 다 가야지 뭐 인텔스 얘만 간다라는 거, 그것도 참 웃깁니다. 웃기더라도 뭐 할 수 없죠. 거래는 해야 되니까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얘를 뭐 장중에는 잡지는 않았고요. 첫 번째로 얘가 상한가 아랫단까지 갔다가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만 한 600원 부분에서 횡보를 했고요. 이재명 정책 관련주, 그리고 이재명 정책 관련주, 메타버스와 이재명 정책 관련 그런 거가 엮이는 첫 번째 종목이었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매수는 한번 해봤습니다. 10,500원이 깨지면 손절매를 하려고 했는데 운 좋게 얘가 뭐 장막판에 상한가를 붙여 주었습니다. 어쨌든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신고가를 갱신해 주었거나 아니면 신고가 부근에 있는 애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주들은 계속 유심히 장중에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주식마법사TV를 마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보유 종목이 급등할 수 있게끔 마법을 걸어드리겠습니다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감사합니다.